모이슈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현역 가왕이 강문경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강문경님이 지난 한일 톱텐쇼에서 큰 존재감을 보이며 많은 웃음을 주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강문경님 트레이드마크인 윙크에 대해 매력 발산을 위해 일부러 노린 것이 아닌지 엠씨들의 질문이 있었습니다. 이에 강문경님은 무대 위에서 어떻게 하는지 몰랐다는 대답을 했는데요. 또한 강문경님의 트레이드마크 표정을 따라하는 마이진님의 무대를 보자 강문경님은 큰 웃음을 짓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현장에 있던 많은 여자 가수들의 여심에 뒤흔든 강문경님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예능감 넘치는 강문경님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이런 날 울 줄 알았다.
강문경 씨는 뭐 말이 필요 없죠. 진짜 그 레전드 무대를 망모, 망모를 저는 아직도 잊지 못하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진짜 기대돼요. 와, 나 강문경 선배님 진짜 좋아해요.
자, 누구야? 아, 알겠습니다. 와, 문경이 형. 자, 나와주세요. 강문경 씨.
배 들어온다까지 진짜 엄청난 무대였는데 옛날애인 그리고 여자이니까.
네.
아우, 여자이니까 너무 좋았어.
마이진 씨 어떻게 한다 그랬죠?
어, 알겠습니다.
이런 날 울 줄 알았다.
노리신 건 아니죠?
일부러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전 몰라요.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무엇보다 이제 노래할 때 찡긋 윙크 있잖아요.
예, 예.
이렇게 할, 아 그게 계속 이제 기억에 남아요, 제가.
강문경 선배님께서 마지막에 저한테 하트를 날려주셨거든요.
네.
아니야, 나한테 한 거야. 아니, 저, 정확히 저를 보고 하셨어.
아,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왔어요.
감사합니다.
이는데 밤비는 부슬부슬 있는 거 잊으리라 다짐을 해도 파도가 삼킨 첫사랑 끝없이 부서지는 애꿎은 눈물 또 눈물 얼굴.